반갑습니다. 알테오젠 가족분들 투자 파트너 강대표 인사드리고요. 현재 시간은 토요일 한 시 이십칠 분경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주말의 시작이다 보니까 다들 마무리 잘 하시고 제 영상 보시면서 마무리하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알테오젠의 아이알 자료를 조금 가지고 왔어요. 보신 것처럼 왼쪽 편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우선은 알테오젠은 기술 이전에 대해서 지금 계속해서 조금 늦지 않냐라고 얘기를 했을 때는 어, 지금 각자 회사마다 타겟하는 요청에 따라서 특허 부분이 달라서 조금 애로에 대해서 밀리고 있는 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무슨 다른 이슈나 특허 분쟁이나 이런 부분이 있어서 그런 건 아니냐라고 했을 때는 없는 것으로 알고 있고 현재 잘 협상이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리가켄 바이오나 뭐 다양한 제약사들 같은 경우에는 이 보고서가 잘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알테오젠은 왜 이렇게 안 나오냐, 또 애널들을 만나고 있냐라고 얘기를 해보니까 만나긴 하지만 애널드도 회사 좋은 건 알테오젠이 좋은 회사인 건 알고 있고, 근데 리포트를 내기에는 좀 늦었다라고, 어, 힘들다라고 얘기를 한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사실 지금 엄민용 애널리스트 분을 제외하고는 사실 알테오젠에 대해서는 뭐 리포트가 잘 안 나오고 있는 상황 속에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너무 실망할 필요가 없다. 왜냐면은 앞으로 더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현재 어, 당장 리포트를 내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만 참고로 해주시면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리고 사, 사노피의 산도즈 임상에 대한 부분도 여쭤봤더니 어, 비밀사항이라 말씀을 못 드린다. 그리고 지금 다양한 재료들이 있는데 이러한 부분을 뭐 pricing을 하기에는 어, 조금 어렵겠지만 그래도 어, 레벨업에 대한 부분을 제가 얘기를 했을 때, 어, 어쩔 수 없는 부분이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인타스 임상도 마무리되면은 인폼을 주기로 했고, 어, 여기에 따라서 하나둘씩 재료가 나오게 되면은, 어, 당연하게 알테오젠도 주가의 영향은 긍정적이다라는 결론을 우리가 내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당연하게 기다려야 되는 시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저는 항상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사십만 원부터 시작인 종목이 이 알테오젠이다라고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알테오젠이 키트루다와 더불어서 다양하게, 어, 영업이익을 봤을 때는 로열티로 받아, 받아가는 구조가 최소한 삼 점 오조 원 정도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삼 점 오조 원을 버는 회사가 누가 있을까라는 것에 대해서 고민을 해봤을 때는 없습니다.
네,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작년 영업이익이 일 점 일조 원을 찍었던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알테오젠은 아직 저평가되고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절대 실망하지 마시고 지금 안 올라간다라고 해서 이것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더 떨어지면은 우리가 공략을 해봐야 된다라고 정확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이러한 사실 꼭 알고 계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어, 이러한 내용 어, 전부 다 소통방에서 제가 텍스트로 메모로 다 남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좀 자세하게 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오공일 사구삼칠 번으로 알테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clears throat> 되고요. 그리고 죄송합니다. 그리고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셔서 소통방 입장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입장 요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직접적으로 보여드리면 이렇죠. 자, 직접적으로 보여드리면 알테 이렇게 동영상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요. 보시는 것처럼 더보기를 먼저 클릭하신 다음에 어, 정보방 입장 요청 링크를 클릭하신 뒤에 그 다음에 이 링크 클릭하시게 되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조인 채널 누르시거나 채널 들어가기 누르시면 입장 요청이 완료가 된다. 하지만 알테라고 인증을 안 해주신 분들에 한해서는 제가 인증을 안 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인증해 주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이제 알테오젠이 앞으로 나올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 자, 우선 첫 번째 삼십일일 날, 삼십일일 날 머크의, 머크의 키트를, 아, 실적 발표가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들어서 구월 이십삼일 날 이 키트루다 에스씨 삼상이 종료가 된 걸로 알고 있는데 과연 머크가 어떤 코멘트를 해줄지가 관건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머크에서 나오는 키트루다 에스씨 삼상에 대한, 어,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되었다라는 얘기가 나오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파급력은 다시 한번 상승세를 보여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 에이디씨에 대한 에스씨 제약, 어, 계약이 순조롭게 되고 있고 여기에 따라서 계약이 나오게 되면은, 어, 조단위 계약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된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인타스에 대한 부분이 당연하게, 어, 임상에 대한 마무리가 나오게 될 것이고요. 말씀드렸던 대로 인포물, 인탑스, 인탑스, 어, 임상에 대한 결과가 조만간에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그리고 네 번째로는 당연하게 뭐죠? 산도즈에 대해서 산도즈 어, 사실 이십오 년도 일월에 마일스톤을 수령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임상에 대한 신청이나 허가에 대한 부분까지도, 어, 일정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참고를 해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이제 대전에서 투자 협약을 받아서 이제 공장에 대한 실사가, 공장에 대한 어, 착공이 들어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뭐 자금 조달도 지금 십이일 가능성이 높고, 뭐 삼자 배정이나 이런 부분까지도 우리가 고려를 해볼 수 있겠다라고 정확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이러한 사실들을 조금씩이나마 기다리시면 좋은 결과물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수 있어서 우리 주주분들은 지금은 기다리셔야 된다 라고 먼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사실 알테오젠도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말씀, 앞전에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삼 점 오조 원에 대해서 인정을 받는다라고 했을 때는 당연하게 멀티플 십을 곱하더라도요, 삼십오조 원에 대한 평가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하지만 알테오젠의 현재 시가총액은 이십조밖에 안 됩니다. 한마디로 현재가 대비해서는요, 더 많이 올라가야 된다. 저평가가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러면은 지금 현재에서 몇 프로나 더 올라가야 돼? 칠십오 퍼센트가 더욱더 올라가야 된다. 한마디로 칠십 퍼센트가 올라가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계산기를 한번 두드려 볼게요. 현재가 대비해서 칠십오 퍼센트입니다. 자, 현재가 대비해서 칠십오 퍼센트니까 자, 삼십팔만 육천오백 원에 곱하기 일 점 칠오 하면은 육십칠만 원이 나와요. 육십칠만 원, 멀티플 십을 곱했을 때. 그러면은 최소한 우리가 사십만 원부터 시작을 한다라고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지만, 어, 육십만 원 선까지도 충분하게 내다볼 수 있고, 뭐 멀티플 이십을 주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당연하게 칠십조를 볼 수 있는 부분이라 현재가 대비해서 세 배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것이 알테오젠이다라는 것을 꼭 참고를 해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리고 지금 알테오젠은 코스닥에 위치를 해 있는데요. 어, 충분하게 시가총액이 높아지면요, 코스피로도 이전 가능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그때를, 어, 차분차분하게 기다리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지금은 기다림의 시간이 필요하고, 가장 중요한 거는 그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 알테오젠 올라가는 건 누구나 알겠어. 하지만 중요한 거는 우리가 매수에 아직 못 잡으신 분들은 언제쯤 매수를 할 수 있을까 라는 것에 대해서 정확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저는 당장, 당장 볼 수 있는 거는 삼십, 삼십, 어, 아래서부터 시작했습니다. 십육만 원, 이십만 원, 그리고 이십사만 원, 이십사만 원, 그리고 이십팔만 원, 삼십이만 원, 그리고 삼십사만 원 차이죠. 네, 삼십육만 원. 삼십육만 원까지는 그냥 기술적인 요인으로 인해서 한 번쯤 오지 않을까. 만약에 삼십육만 원까지 내려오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어, 우리가 무조건 잡아야 되는 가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그 이상으로는 당연하게 사십만 원 선을 우리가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늦지 않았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조금만 더 힘을 내시고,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알테오젠 언제부터 추적을 했었냐면요, 보시는 것처럼 알테오젠 처음 나갔던 게 일월입니다. 일월. 일월. 일월 달부터 계속해서 추적을 해드렸고, 보시는 것처럼 알테오젠이라고 검색을 해보게 되면요, 이렇게 돼요.
초반에 일월 이십일 날 이렇게 절반 매도를 한 부분이고, 그리고 추가 매수, 또 추가 매수 이렇게 진행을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도 들어오셔서 이러한 사인들 받아가시고 매도 사인까지도 전부 다 드릴 예정이니까 어, 이러한 내용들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다. 그리고 그동안 우리가 매도를 하는 전까지 어, 보신 것처럼 단타 매매까지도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러한 모든 내용들은 다 무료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아가시고, 어, 보시는 것처럼 들어오는 방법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오공일 사구삼칠 번으로 알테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셔서 소통방 입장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입장 요청해 주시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고요. 알테오젠 주주분들 조금만 더 힘을 내시면 어, 더 크게 올라갈 것이니까 어, 잘 잡고 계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